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내가 저번에 랑종 광고를 했잖아? 하, 그러고 나서 랑종을 보러 시사회에 다녀왔거든. 원래 내가 공포영화를 진짜 못 보는데 그래도 나는 자본주의의 노예니까 다녀왔지. 아니 근데 해도 해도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청불 공포영화가 이 정도인 줄 몰랐지 나는. 일단 태국에 있는 한 마을에서 무당 집안의 한 여자아이가 신병에 걸리고 그 뒤에 신내림을 받는 과정이 담겨있는데 촬영팀이 가서 촬영하고 인터뷰한 걸 진짜 압도적인 분위기로 전개하거든. 말로만 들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? 나도 그럴 줄 알았어. 무슨 사람이 상상할 수 있는 공포의 요소가 다 들어있어서 중간부터 진짜 극장에서 뛰쳐나가고 싶을 정도였어. 특히 후반부 한 시간은 어떻게 숨 쉴 시간도 안 주고 계속 몰아치더라고. 나홍진 감독님께서 수위를 많이 낮춘 편이라고 했는데 솔직히 이건 거짓말인 게 분명해. 애초에 이것보다 더 무섭게 만들 수가 있나 싶거든? 다들 영화 보고 나처럼 고생할까봐 이걸 보러 가라고 해야 할지 보지 말라고 해야 할지 좀 고민될 정도야. 그래도 웰메이드 작품답게 몰입감 하나는 진짜 엄청나더라고. 어쨌든 집에서 혼자 보는 것보단 다른 사람들이랑 극장에서 보는 게 그나마 나을걸? 그래도 며칠 정도는 부모님이랑 손잡고 자야.